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숨막혔던 순간과 동시에 가장 통쾌했던 복수극의 전말을 들려드리려 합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이라는 단어가 주는 화려함 뒤에 숨겨진 어두운 그림자, 그리고 그 그림자를 비웃으며 한 사람의 인생을 짓밟았던 한 일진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돈과 권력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었던 학교 폭력의 실상과 그에 맞서 싸운 한 남자의 처절한 기록입니다. 저는 평범한 직장인이지만 제게는 남들에게 말 못할 상처가 있습니다. 바로 어린 시절 제가 겪었던 학교 폭력입니다. 저는 소위 재벌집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제 아버지는 유명한 대기업을 운영하고 계셨고, 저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모든 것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부와 명예가 저를 학교 폭력에서 지켜주지는 못했습니다. 제 인생의 가장 큰 불행은 바로 진호가 명라는 아이를 만났던 것입니다. 진호는 학교에서 가장 악명 높은 일진이었습니다. 그는 약한 아이들을 괴롭히고 돈을 빼앗으며 자신의 권력을 과시했습니다. 그는 저를 처음부터 싫어했습니다. 제가 가진 모든 것을 질투했고 저를 짓밟고 싶어 했습니다. 진호는 제가 재벌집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후 저를 괴롭히는 강도를 더욱 높였습니다. 야, 너희 아빠 돈 많다며? 용돈 좀 줘봐. 안 그러면 너희 아빠 회사에 소문낼 거야 라며 저를 협박했습니다. 저는 진호의 협박에 시달리며 매일매일 돈을 바쳤습니다. 저는 아버지에게 이 사실을 말씀드리지 못했습니다. 제가 아버지의 명성에 흠집을 낼까 두려웠고 아버지의 실망스러운 눈빛을 마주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저는 진호의 노예처럼 행동했고 저의 어린 시절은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학교 가는 것을 두려워했고 매일 밤 울면서 잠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진호의 괴롭힘에 시달리다 결국 학교를 자퇴했습니다. 그리고 평범한 삶을 살며 그 시절의 기억을 지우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상처는 여전히 제 가슴속에 깊은 흉터로 남아 있었습니다. 몇 년 후 저는 아버지의 회사에서 신입사원으로 입사했습니다. 저는 제 신분을 숨기고 평범한 직원으로 일하며 회사를 배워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제 앞에 나타난 인물은 바로 저를 괴롭혔던 진호였습니다. 그는 아버지 회사의 하청업체 직원으로 저희 회사와 계약을 맺기 위해 왔다고 말했습니다. 진호는 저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저의 평범한 모습 뒤에 숨겨진 재벌집 막내 아들이라는 정체를 그는 알지 못했습니다. 진호는 여전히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하청업체 사장이라는 이유로 저희 회사 직원들에게 갑질을 하고 으스대며 행동했습니다. 그는 저에게도 막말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야, 너 나한테 커피 좀 타와봐. 너 같은 놈은 여기서 뭘 하고 있냐? 나중에 우리 회사로 와라. 내가 자리 하나 내줄게라며 저를 무시했습니다. 저는 그의 뻔뻔한 태도에 분노가 치밀어 올랐지만 복수를 위해 감정을 억눌렀습니다. 저는 진호의 하청 업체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불법적인 방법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었고 직원들을 착취하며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가 저지른 모든 불법 행위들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과거에 저지른 학교 폭력에 대한 증거들도 찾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저와 함께 진호에게 괴롭힘을 당했던 친구들을 찾아갔고 그들의 증언을 모두 녹음했습니다. 저는 진호가 하청업체 사장이라는 가면 뒤에 숨겨진 비열한 범죄자라는 것을 모두에게 폭로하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드디어 결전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진호는 저희 회사와 대규모 계약을 맺기 위한 최종 프레젠테이션을 하러 왔습니다. 그는 당당하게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고 자신의 성공을 자랑하듯 이야기했습니다. 모든 임원들이 그를 존경하는 눈빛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임원들 앞에서 말했습니다. 진호 씨, 당신이 이룬 성공은 모두 거짓입니다. 당신은 불법적인 방법으로 돈을 벌었고 과거에는 약한 사람들을 괴롭히던 학교 폭력 가해자였습니다. 진호는 제 말에 경악했습니다. 야, 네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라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저는 그에게 당신이 괴롭혔던 재벌집 막내 아들, 바로 나야 라고 말했습니다. 진호는 제 정체를 알게 되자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저는 그가 저지른 모든 불법 행위들과 학교 폭력에 대한 증거들을 모든 임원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제 아버지는 그 자리에서 진호와의 계약을 모두 취소했습니다. 진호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저에게 용서를 구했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진호는 결국 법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가 불법적으로 벌었던 모든 돈을 빼앗겼고 감옥이라는 차가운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그의 사업은 한순간에 무너졌고 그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네가 나에게 했던 모든 행동을 평생 잊지 않고 반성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저에게 깊은 교훈을 줍니다. 돈과 권력이 모든 것을 해결해주지 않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불의에 맞서 싸우는 용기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말입니다. 저는 진호에게 복수하는 것으로 저의 상처를 치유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복수는 그에게 굴복하지 않고 제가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는 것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다른 학교 폭력 피해자들에게는 희망이 되고 가해자들에게는 경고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